자, 11월 8일이고요. 오후 7시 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HLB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상상도 못할 일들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근거가 뒷받침되어야 돼요. 제가 이제 HLB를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최근에 2천억 정도 여러분들 투자를 받게 되었다. 이 소식이 전해졌죠. 그죠? 근데 그 투자를 받는 회사가 뭐 여러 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게 아니고 단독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뭐 운용사의 운용사 돈 냄새를 맡은 거죠, 여러분들. 근데 그 소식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주가가 자 강하게 여러분들 밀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그죠? 거래가 안 붙고 있다라는 거는 파는 사람이 여러분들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이고 앞으로 이제 어떤 근거로 해서 HLB가 상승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차트의 움직임, 가격의 움직임을 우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 우리 월요일부터 HLB가 그죠? 뭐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요 45,000원에서 이제 47,000원대 요 노란색 박스 구간 있죠. 여기가 중요한 지지 역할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여러분들 상승을 했다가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빠진 이유는 과거에 이 자리에서 그죠? 떨어지다가 돌린 자리, 그리고 상승하다가 눌린 자리, 요 구간이 여러분들 바로 요 위치예요. 한번 볼까요? 그죠? 여기에서 지지가 있었죠. 그죠? 이 지지의 자리들이 이 가격 이하로 가니까 여러분들 저항으로 바뀌었죠. 그죠? 이 중요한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과거에 여러분들 그죠? 요 흐름에서 중요한 지지 역할을 또 해줬던 또 이제 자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게 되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주가가 상승할 때, 그쵸? 추세가 이렇게 진행이 될 때 주가는 어떻게 돼요? 그쵸? 요런 파동을 만들면서 여러분들 움직인 거 다들 아시죠? 그죠? 자, 그러면 현재 이 추세가 이제 시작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조정이 나왔을 때 이런 조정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 보통 이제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자, 상승 뒤에 여러분들 가격 조정, 그리고 두 번째는 상승 뒤에 횡보, 요 흐름이 있어요. 보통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HLB가 주가가 빠졌다고 해서 매수를 하는 단계는 아니에요. 보게 되면이 최근에 이제 HLB는 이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개입을 했고, 기관도 이제 개입을 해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부분은 맞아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죠. 그죠? 근데 외국인들의 수급은 다시 들어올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자, 이렇게 빠질 때 자, 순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빠질 때는 여러분들 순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언제 순매수를 하느냐? 요것부터 알려드리고 상승할 수 있는 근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가가 이제 보통 빠지게 되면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자, 재차 이제 다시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자, 이 직전 고점 근처에 왔을 때 여러분들 뭐가 필요하냐면 이 거래 대금이 급속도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부분이 나와야 돼요. 거래 없이 밀어 올리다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거래가 이제 크게 이제 갑자기 이렇게 동반될 때 여러분들 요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가담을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돈을 쓰는 게 아니에요. 자, 주가가 하락하고 여러분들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이때부터 여러분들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 뭐 1%, 2% 여러분들 이 정도로 분할 매수를 하다가 자, 여기서 여러분들 거래량이 급속도로 여러분들 증가하면서 이 직전 고점을 넘어선다. 이때 여러분들 비중을 확실하게 뭐 5%든 7%든 이렇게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우리 과거에 HLB도 그렇지만 자, 보시게 되면 HLB가 이제 적극적으로 움직였을 때가 언제예요? 그쵸? 여기서 그쵸? 걸리는 가격대가 있죠? 요거 돌파할 때 여러분들 뭐가 생겼습니까? 요 지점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어요. 그죠? 거래대금 발생을 했습니다. 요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수를 가담했으면 이거 여러분들 가져가는 거예요. 확실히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가담을 해야 될 때는 요거 이제 넘어설 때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6만 원을 넘어설 때 거래대금이 여러분들 자, 아마 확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가담을 하되 떨어질 때는 여러분들 돈 쓰는 게 아니고 상승하는 구간이 확인이 될 때 요때부터 조금씩 여러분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뭐 내가 100만 원을 투자하겠다 그러면 한 1만 원씩 2만 원씩 그냥 계속 쭉 꾸준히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러다가 이 상단에 돌파할 때 막 10만 원, 그쵸? 뭐 요 정도 5만 원, 10만 원, 아니면 뭐 확실해진다 한 20만 원, 요렇게 투자하셔도 돼요. 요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계좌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HLB가 이제 네 말대로 이제 상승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인데, 네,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여러분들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인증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HLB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세력 신호가 하나 포착이 됐어요. 제가 이 HLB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전에 또 말씀을 드렸죠. 이 당시에. 자, 요 HLB를 제가 10월 13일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보시게 되면 10월 13일 맞죠? 자, HLB 37,050원 이탈 없으면 상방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상단 저항 가격 4만원, 43,050원, 그죠? 그리고 54,000원 근처입니다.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뭐가 나왔냐? 그쵸? 13일이면 바로 여러분들 요 날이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된 요 날이 여러분들 바로 13일이에요. 요 날이.
그리고 어떻게 됐죠? 쭉 밀어 올렸죠. 그리고 54,000원 근처에서 여러분들 55,000원에서 지금 저항받고 지금 밀리고 있죠. 그죠? 저항 가격 말씀드렸죠. 다시 갈 수 있는 다리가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 인증해 주신 분들은 자, 이와 같이 세력 신호가 포착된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떤 종목이냐면, 자, 요즘에 이제 physical AI 반도체와 관련된 소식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의 종목인데, 자, 과거에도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급등을 했어요. 여기서도 그죠? 지난 금요일 날 날짜 보여드리면, 그죠? 11월 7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도 여러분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급등을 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들? 자, 이 직전 고점 위치에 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이 자, 폭발적으로 여러분들 늘어났다. 거래대금이 없다가 여러분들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 신호가 뜨면요, 확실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 그죠? 뭐 클로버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죠. 76% 상승했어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34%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TXR 로보틱스가 47%, 그리고 나우로보틱스가 61% 상승했습니다. 이 세력 신호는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떠한 조건값이 만들어졌을 때 이 세력 신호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구독 인증해 주신 분들은 이 종목을 드릴 거예요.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들 7676-4223번으로 구독 두 글자 여러분들 문자 전송하시면 됩니다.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바로 매수를 해야 돼요. 직전 고점을 지금 넘어섰잖아요. 그죠? 거래가 굉장히 크게 여러분들 상승을 했습니다. 이 내용들이 나 상승할 거야 라고 여러분들한테 힌트를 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도움 되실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자, 지금부터는 HLB, 자, 네가 말한 대로 HLB가 여기서 여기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돌렸을 때 이 가격을 넘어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부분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 HLB가 2천억 관련해서 여러분들, 그죠? LMR이죠. 여기서 2천억을 여러분 투자를 한다고 했습니다. 여기는 운용사예요. 자, 운용사가 여러분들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할 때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 분명 판단을 하겠죠. 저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BW와 EB를 결합해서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주당 가격 BW 전환가액이 여러분 48,900원 근처, 48,900원 근처인데, 그죠? 여기 근처잖아요. 48,000원이면 요 구간이잖아요. 그죠? 자, 요 구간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2천억을 지금 진행을 할 때요, 얘네들의 수익률이 여러분들 100%가 되게 되면은, 그죠? 100%만 되어도 2천억을 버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 2천억을 여기서 만족을 할 것인가, 얘네들이. 그럼 얘네들이 뭘 보고 HLB에 투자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그죠? 근거는 좀 명확하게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HLB에 대한 근거. FDA 지금, 그쵸? 승인 받으려고 보완 요청서를 받아서 대응 중에 있죠. 그리고 이 투자금을 어디에 이제 HLB가 사용할 거냐면, 자, 추가적인 임상, 그리고 자, 임상을 했으면 약을 이제, 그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FDA 승인 받으려면. 그러면 이제 생산 라인이 필요하죠. 그죠? 생산을 했어. 이걸 팔아야 돼. 뭐가 들죠? 마케팅 비용이 들잖아요. 여기에 대부분이 쓰일 예정입니다. 근데 얘 LMR 파트너스가 HLB를 투자를 한다 이 시점에서 뭔가 이제 연결고리가 여러분들 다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LMR 파트너스가 과거부터 행해왔던 내용들이 이 성장 잠재력이 큰 저평가 성장 기업에 투자하기로 유명한 운용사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HLB 투자도 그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본다라고 했을 때, 그죠? 얘네들의 수익률이 100%만 가지고 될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얼마까지 상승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예상을 해본다면 일단 저는 10만 원은 터치를 할 것 같아요. 10만 원을 터치를 할 것 같은데 그 10만 원이 언제 오느냐? 얘네들은 이제 BW나 EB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전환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주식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언제부터? BW 같은 경우에는 내년 11월부터 여러분들 2030년까지, 그죠? 뭐 하고 싶을 때 그 전환권 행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교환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올해 12월 23일부터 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네들도 상황을 보면서 진행을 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수익 보려면 최소한 이제 12월 23일 이전까지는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해 있어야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께서 HLB와 관련돼서 지금 최근에 이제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팔 이유도 없고요. 그죠? 결론적으로 팔 이유도 없고 보유해야만 하는 그런 이유만 지금 발생을 했다는 거죠. 주가 빠진다고 여러분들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제가 예상해 보기로는, 그죠? 여기 근처에서 돌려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더 빠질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뭔가 대응을 해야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제가 HLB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공을 해드렸잖아요. 아직 매도 신호 안 나갔습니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그쵸? 자, 여러분들한테 이 체크를 해드린 종목들은 매도를 해야 될 때 항상 여러분들한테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진짜 이 방에 보시면은 뭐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얘기도 좀 해드렸는데, 그쵸? 보자. 자, 휴림로봇 제가 드렸었죠. 그죠? 50% 이상 비중 축소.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매도를 해야 될 때, 비중 축소를 해야 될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때문에 뭐 HLB 여러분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만 입장할 수 있는 권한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링크는 제가 오픈을 해 놓을 거예요. 영상 업로드 할 때 우리 영상이 이렇게 보이고 영상 밑에 뭐 제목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여러분들 더보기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시게 되면이 이 설명란이 펼쳐져요. 설명란에 제가 링크 여러분들 오픈을 해 놓을 거니까 링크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오늘도 지금 벌써 18분께서 요청을 하셨고 구독자가 이제 910명 정도 되는데 저는 이거 1000명을 안 넘길 거예요. 이번 달이면 여러분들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1000명 되면요, 요거 여러분들 영상에서 언급도 안 할 겁니다. 왜? 1000명 이상이 되면 저도 여러분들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1000명으로 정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미리 입장을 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서 대응 잘해 나가시면 됩니다. 잘해 나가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 상황에서 돈을 써야 할 자리와 쓰지 말아야 할 자리만 제대로 여러분들 구분을 좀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지금부터는 남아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이 성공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익이 성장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기업이 성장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봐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인데요. 예상 상승률이 여러분들 300% 이상이 돼요. 상승 근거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27년까지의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증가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자, 이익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확인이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27년까지 이익 증가와 이 세력 진입 포착이 됐고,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입니다. 이 정부 정책과 관련된 이 시너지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는지 보시죠. 자, 얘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 수소입니다. 자, 원전과 재생에너지로 신생태계인 수소 로드맵 이르면 여러분들 내달 공개를 한다. 어디서? 정부에서 여러분. 정부에서 아직 노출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 이 수소 로드맵이. 자, 그러면 남들보다 여러분들이 이 수소와 관련돼서 먼저 오늘 여러분들이 쟁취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운영하라고 계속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몇 개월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력 신호가 최근에 떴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 발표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세력 신호가 여러분들 여기서 포착이 됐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재료가 여러분들 나오게 되면이 어떤 움직임이 나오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 로보티즈라는 기업입니다. 로보티즈가 평온한 흐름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난 이후부터, 그쵸? 계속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만들었고요.
얘는 무려 여러분들 1400%가 상승했어요. 자, 이 APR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지금 400%가 넘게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두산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얼만큼 상승했을까요? 여기까지 무려 여러분들 680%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종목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좋은 재료를 가져갔죠. APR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봇 산업의 성장 기대감 때문에 1400%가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예상 상승률을 300% 이상이라고 잡았는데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시너지가 조만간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여러분들 선점을 해야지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싼 자리에서 남들이 사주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걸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남아 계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7676-4223 이 번호로 여러분들, 자, 히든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남들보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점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다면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금 여력이 얼마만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최소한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넣어둔다면 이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고 300만 원이 되고 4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한 만큼 여러분들 대가는 늘 따라갑니다. 요거는 제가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고 어찌되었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뭔가 여러분들께서, 그죠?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봐주신 거잖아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단 7676-4223 히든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